수요일인 오늘 전국이 맑은 가운데 찬바람이 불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내륙 지역 대부분의 기온이 일제히 영하권으로 떨어졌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고 밤사이 북서냉각이 더해지면서 대부분 내륙 지역의 아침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겠고요. 특히 중부 내륙과 전북 동부, 경상 내륙에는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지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면서 대부분 지역에 서리가 내리고 내륙을 중심으로 얼음이 오는 곳도 있으니까요. 농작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가운데 대기 또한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 산지, 경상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늘 아침까지 서해안과 제주도, 강원 산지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해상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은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오늘 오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또 물결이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낮부터 서서히 풀리겠는데요. 다만 내일도 아침 기온은 대부분의 지역에서 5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금요일인 모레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중부, 전북, 경부, 제주 곳곳에 가을비가 지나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온 변화가 큰 요즘인데요. 건강관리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